안녕하십니까, 장생입니다. 저 오랜만에 거의 구 개월 만에 대구를 왔거든요. 오랜만에 대구로 오니까 이 마음이 쫙 편해지면서 너무 좋네요, 역시. <laughs> 빗길을 뚫고 다섯 시간을 운전해서 왔습니다. 자, 왜 대구에 왔냐면 토요일 친한 친구 결혼식 있고 일요일 친한 언니, 같이 운동했던 언니 결혼식 있어가지고 결혼식 두 탕을 뛰러 왔습니다. 저번 주는 서울에서 결혼식이 있었고 이번 주는 대구에서 결혼식이 두 건 있고 또 시월 달에는 제주도에서 결혼식이 있어요. <laughs> 진짜 아, 좀 이 나이대가 되니까 결혼식이 너무 많아요. 그리고 또 제가 대구에 살다가 서울에 살다가 또 제주살이도 했다가 막 그러다 보니까 전국구에 이제 인맥이 나눠져 있어서 결혼식을 뛰러 지금 원정 출장을 다니고 있어요. <laughs> 와, 대구 무침회 진짜 오랜만이다. 무침회랑 납작만두. 아, 서울 나랑 안 맞아. 아, 그러니까 저는 가면은 막 팝업도 많이 다니고 막 뭐 옷가게나 뭐 어디 했다 핫플들 온다 이러면은 나는 다닐 줄 알았어, 내가.
그치, 그치. 또, 어.
근데 막상 나는 안 가더라고.
요청이 들어와도?
어, 그러니까 약간 일단 대중교통을 안 좋아하고 차 운전하는 게 너무 편하니까.
아,
그러면 이제 주차 문제 생기지.
헬이지.
어, 또 그리고 막 갈아타고 이런 거 너무 귀찮지. 그 또 난 사람 많은 거 너무 싫어요.
맞아.
그리고 차 막히지. 와, 나 그럼 집 밖에 안 나가, 나는. 그러니까 약간 서울 살아도 뭔가 한강 가는 거밖에 없는데 한강 같으면 여기 여기 뭐 수성못도 있고 다 있잖아.
계속 집에 있게 돼.
그렇지.
컵이 싹 껴져 나.
음, 맛있어.
어때, 간? 고추장 더 안 해도 돼?
음,
큰 게 이만
이만 팔천 원? 이만
음.
육천칠백?
육천 원?
응. 하고
요즘 치킨도 이만 원 넘네.
내 말이야.
치킨 삼만 원. 이제 교천.
와, 제 거 여기 앞에 라이트 나가가지고 지금 갈아준대요.
아, 걔가 나갔었다고 아까?
응, 응. 감사합니다. 어제랑 똑같은 복장, 똑같은 차림으로 결혼식 이 차. 너무 예쁘다. 느낌 이상해. <laughs> 예뻐라. 어, 이거 뭐야? 서원아. 서원아, 눈웃음? 눈웃음? 눈웃음?
줄 서서 기다려야 돼? 제가 사전 예약 이런 걸 처음 해봐가지고 이렇게까지 하는 줄 몰랐어. 저 주황색 샀는데 이게 실물이 훨씬 예뻐요. 나 사실 오렌지 안 하고 화이트로 바꿀까 이 생각 엄청 했거든? 어, 약간, 약간 후회할 뻔했어. 근데 실제로 보니까 예쁘네.
십사 일 이내로 환불 가능해?
어?
오픈하고 사용했더라도 십사 일 이내로 환불 가능해? 진짜? 응, 응.
오, 진짜로?
응.
아, 나 서울 산지 일 년 됐는데 지금 서울 더현대 처음 와봐.
더현대 처음 보는.
<laughs> 그것도 집에서 십 분 거리인데 이제.
그러니까 더 가깝지.
지금 쇼핑하고 있는데 너무 예쁘죠, 색깔?
지금 캡처하고 있어?
어. 너무 좋아. 이게 셀카도 되고 지금 내 모습도 나오고. 와우. 오늘 불토라서 몽비 이사한데 술 먹으러 왔어요. 여기 야장 분위기 장난 아니죠? 맨날 우리 넷이네. 맨날 고정 멤버. 질린다 질려? 야, 근데 날씨 너무 좋다.
사람이 계속 들어오네.
아. 아.
이란다.
아. Thank.
프라이드 먼저 나오고. 오케이, thank you.
<laughs> Thank you.
안 내면 닭다리 안 먹기 가위바위보.
<laughs> 지가 하자고 해. 가위바위보. 와, 뭐야?
전, 전분된 치킨? 염분?
염지?
아, 염지.
야, 쟤 잔다, 쟤 잔다. 아니, 먹자며. <laughs>
배웠잖아.
육십 퍼센트 취했습니다.
야, 빨리 닭강정 꺼내.
도대체 너네 집에 치킨이 마를 날이 언제야? 맨날 올 때마다 이 치킨 남은 게 포장돼 있어.
이거 치킨 아니야?
도대체. 아니, 게튀김 어쨌든 튀김이.
야, 예린이는 아까 이거 보고 응 쓰냐고 했어.
아니, 그러니까 왜 자꾸 이렇게 음식물이 있는 거야?
야야, 이거는
그러니까 튀김이 왜 이렇게 있는 거냐고.
이거 내가 동해에서 먹다가 남은 거 가져온 어.
어. 아, 맛있어서 우리 챙겨주려고?
너 닮았어.
아. <laughs> 아니, 그래서 이거 네가 가져온 거야?
어, 아 진짜 먹어봐.
이 냄새는 뭐야, 그러면?
이거 서예린이 닭강정 돌려줘.
닭강정?
어.
그러니까 닭강정 있잖아, 그러니까.
닭강정도 가져온 거야.
그러니까 닭, 닭강정 and 치킨.
닭강정도 남아서 가져온 거야.
아.
야, 남았는데 어떻게 버리고 오냐?
아, 근데 남긴, 남으면 먹긴 해야지.
아, 먹어봐.
먹어 치우자, 그냥 우리가.
오늘은 월요일이고 집 앞에 처음으로 요가를 가보려고 합니다. 제가 며칠 전에 노르웨이를 다녀왔는데 트레킹을 거의 한 열한 시간씩 했거든요. 무릎이 좀 너무 안 좋아진 것 같아서 요거 바지는 제가 이번에 다합 여행 때도 엄청 잘 입었던 요가복인데 멜로무브라는 요가복이에요. 진짜 너무 편해. 그래서 요가복도 입겠다. 요가를 한번 열심히 아, 아, <laughs> 요가를 한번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특이하게 일 층이 한의원이고 이 층이 요가원이에요. 그래서 한의원 선생님 남자분이 요가도 가르친다고 하더라고요. 오유완. 와, 진짜 땀 뻘뻘 흘리면서 했거든요. 너무 개운해요. 아, 날씨도 좋고 기분 좋다. 오늘 저녁은 제가 예전부터 만들어 먹고 싶었던 냉자육을 만들어 먹을 거예요. 쿠팡에 얼갈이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얼갈이 된장국도 끓일 거예요. 아씨, 집에 층고가 너무 높아.
Tenho esse mar todo, todo pra olhar. Tenho as estrelas infinitas pra contar. Tenho o sol brilhando e os patos nadam em paz.
밥이랑 국이랑 제가 담근 피클, 그리고 야채 계란전, 요거는 묵은지 씻어서 들기름 다진 마늘 매실 액기스 넣고 버무린 거.
Meus passos vão mostrando o prazer de observar as flores no caminho.
잘 먹겠습니다.
É um agrado que Deus deu.
음.
Um dia após o outro, foi o que Ele prometeu.
짜잔. 아까 낮에 해놨던 냉제육 너무 잘 됐죠? 아니, 생각보다 너무 쉬워가지고 금방 만들었던 것 같아요.
É, pode crer, não preciso de você.
소스도 인터넷에 나와 있는 거 그대로 했거든요.
음, 음, 수육이랑 완전 다른 맛이다. 아, 진짜 맛있어. 이거 꼭 해드세요. 진짜 쉽거든요? 원래 여기다 소주 한잔 해야 되는데. 음, 쫀득쫀득하고 진짜 잡내 하나도 안, 안 나고 너무 맛있어. 꼭 해드세요. 음. 여러분 원래 아시죠? 운동에서 제일 힘든 게 뭔지 아세요? 옷 입고 집 밖에 나가는 거예요. 지금 나는 그걸 해냈다. 일 단계는 성공했다. 아니 무슨 요즘 헬스장도 어플을 깔아가지고 정기권을 등록을 해야 돼요. 쉽지 않네. 이게 서울 헬스장? 어쨌든 왔으니까 운동 한번 해보겠습니다. 조지진 않고 천천히. 아니 십오 분이면 걸어올 거를 길을 잘못 들어가고 삼십 분을 걸어왔네. 아, 너무 힘들어. 그렇지만 기분은 최고시다. 불과 두 시간 전인가? 여기 누워가지고 우울하다 찡찡대는데 무기력하고 뭔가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냥 하루 종일 우울해. 집에만 있으니까. 집, 아, 집 밖에 안 나간 지 한 오 일째 된 것 같아요. 지금 기분이 너무 좋아요. 도대체 왜 운동은 날 이렇게 힘들게 하는 거야? 넌 힘들면서도 좋아. 좋으면서도 싫어. 미친놈. 어제 네일 했거든요? 예쁘죠? 이거 헤일리 언니 네일 glazed 도넛 네일이래요. 이거 요즘 유행한다고. 언제나 그랬듯이 그냥 알아서. 일단은 이 뿌리를 잡아야 돼. 내가 진짜 곱슬이 너무 심해가지고. 음.
머리가 너무 길어가지고 좀 자르고 밑에 C컬 펌하고 제가 곱슬이 심해서 여기가 맨날 난리가 나거든요. 특히 요즘 비가 와가지고 너무 습해서 여기는 또 매직을 했습니다. 제가 손톱이랑 머리카락이 진짜 너무 빨리 자라는 스타일이라서 그냥 확 쳐버렸어요. 오늘 촬영해야 될 게 있어가지고 촬영을 하려고 화장을 또 해봤습니다. 일하려고 큰맘 먹고 산 컴퓨터인데 이제 그냥 게임용. 부르르 빠따핑. 아아아 오오오. <clears throat> 국군 장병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케이에프엔 연세 케이에프엔 케이에프엔 여행의 진심 큐레이터 짱생입니다. 여러분들은 유럽 여행을 하면 어떤 나라가 떠오르시나요? 보통 프랑스나 이탈리아, 스페인을 생각하실 텐데요. 평범한 여행지는 싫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 제가 특별한 곳을 시켜드릴까 합니다. 응? 제가 특별한 곳을 소개시켜드릴까 합니다. 국군 장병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우씨. <clears throat> 국군 장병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 국군 장병 여러분 안녕하세요. 국군 장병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국군 장병 여러분 안녕하세요. 왜 나 인사를 못하니? 국군 장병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국군 장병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니 씨, 이상해. 국군 장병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케이에프엔 여행의 진심 큐레이터 장선생입니다. 여러분들은 유행여 레이캬비크 시내를 돌아다니다 레이카비 레이캬비크 시내를 다리 아씨 레이캬비크 시내를 돌아다니다 보면 바이킹을 상징하는 물건을 파는 상점을 쉽게 찾을 수 있는데요. 바이킹은 어쩌다 아이슬란드의 상징이 된 걸까요? 바이킹은 어쩌다 아이슬란드의 상징이 된 걸까요? 너무나도 어색한 첫 만남이었지만 여행의 즐거움이, 즐거움을 함께할 수 있다는 여행의 즐거움을 함께할 수 있다는 기쁜 마음과 함께 여행을 함께 여행의 즐거움을 함께 느낄 수 있다는 기쁜 마음과 함께 본격적인 아이슬란드 투어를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된 거 밥부터 먹고 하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만든 진미채 간장조림이고, 요거 제가 담근 피클, 제가 끓인 된장찌개, 요거 저번에 서해에서 잡아온 박하지 손질해서 바로 얼려놓은 거 이제 먹거든요. 계란이랑 닭가슴살 이렇게 해서 먹습니다. 저는 술 먹을 때 말고는 절대 밖에서 밥을 안 사 먹거든요. 외식 비용 거의 영 원. 근데 술값 비밀. 그리고 제가 요거 피클 담근 거 진짜 맛있거든요. 이번에 식초를 요걸 사가지고 그냥 끓이지도 않아. 물이랑 식초, 알룰로스 딱 요렇게 세 개만 넣고 야채 막 썰어가지고 담궜는데 진짜 너무 맛있어요. 그냥 거의 치킨무급. 근데 건강한 치킨무 맛. 진짜 맛있어. 얘는 맨날 우리 집 와서 게임을 해요. 피씨방을 가지 왜 맨날 우리 집 오면 이렇게 게임을 하는지 모르겠어요. 한 명 게임하고 한 명 애니 보고. <laughs> 나 택배깡 하는 거 볼 사람? 응, 아무도 없어. 나 이번에 무신사에서 신발 샀는데 안 볼 거야, 얘들아? 박스가 이만큼이나 있다고요.
야, 아니, 몇, 야, 몇 개를 산 거야? 싶어.
어? 아니 이거 한 개만 샀고 이거는 This is Never 보내줬어. 이번 겨울 신상입니다. 알지? 내 돈 주고 나 진짜 쇼핑 잘 안 하는 거. 근데 이번에 어 진짜 닥터 마틴이에요.
그러니까 넌 신발 사는 거 처음 본다. 장가, 어, 오, 웬일? 어, 아,
웬일이냐면 무신사에 세일을 하더라고. 내 돈 내산입니다. 무신사 협찬 기다릴게요. <laughs> 아니 나 이번에 결혼식 가잖아.
응, 응, 응.
계속 결혼식 가야 되는데 신발이 없는 거야.
오, 예쁘네.
짜잔. 예쁘죠?
어, 정말 이런 디자인도 있네.
어, 이번 새로 나왔더라고요.
똑같은 반바지랑 입어도 예쁘겠다.
이것도 This is Never. 이 셔츠도 This is Never. 이번에 또 겨울 신상이 나왔다고 이렇게 또 한 박스를 보내주셨어요.
이런, 오, 예쁘다. 색깔 예뻐.
예쁘지? 캠핑 갈 때 쓰면 귀여울 것 같아. 오, 귀엽지? 요거랑 요거. 이거 색깔 너무 예쁘지 않냐?
어, 예쁜데?
그치? 응.
야, 이건 나도 사고 싶다. 어.
이거 너무 예뻐. 이런 밀리터리 또 내가 너무 좋아하잖아요? 밀리터리인데 이거는 양면이에요. 뒤집으면 검은 색깔 그냥 기본 패딩이 된다. 이런 거. 색깔 너무 귀여워. 이거 캠핑 가서 사진 찍으면 진짜 예쁘게 나올 것 같아. 디네댓 채공. 지금 시간 열한 시 십구 분. 유유유유유유. 히히히히히히히히. 소주가 왜 이렇게 먹고 싶은지. 짠.
아. 음? 진짜 이 국밥에 소주는 아무도 이길 수 없어. 제가 오늘 몽디랑 술 먹을래 말래 먹을래 말래 한 시간 동안 하다가 결국 참았거든요. 근데 술을 먹으러 나갔으면 지금 벌써 왕창 먹고 이 차 삼 차를 달렸을 거란 말이지. 국밥 요만큼에 소주 한 병 정도는 아주 괜찮다. 선빵을 쳤다. 아, 와우. 이 직장인들이 퇴근하고 이 소주를 먹는 데는 다 이유가 있어. 이것을 이해해줘야 돼요. 와, 역시 사람은 노동을 하고 밥을 먹어야 돼. 이렇게 맛있을 수가 없다. 와. 아. 제가 운동을 시작한다고 했지 다이어트를 시작한다는 말은 아니었거든요. <laughs> 인생이다. 음.
비에이치 선생님, 근데 이렇게 하면 영어가 안 늘겠어요. How to the ten on the tomato pen. 네, 제가 줄게요. 아니, 제가 줄게요. 그렇게 주면 더.
기분이 너무 좋아요. 소소한 일상 여기까지. 여러분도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많이 움직이시고 즐거운 나날 보내세요. 빠이! 한잔해. 아.